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로지를 보겠습니다. 자, 제로지가 어제 영상 촬영했을 때보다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가면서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느낌이 들죠. 사실 시장이 지금 수급 자체가 조금 전체적으로 약한 편이에요. 그러면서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순환상승장이 나오고 있고, 지금 대부분의 알트들 제가 거듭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십육 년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제로지 역시 충분히 저도 더 올라갈 거다라고 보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뭔가 관심권에서 서서히 벗어난 느낌이에요. 거래대금 순위에서도 조금씩 밀려나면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히포 프로토콜이 급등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네 시간짜리 딱 모양이 잡혔고 월봉에서 저항선 정확하게 맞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칠십 원 부근에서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거 조금 이따 차트 볼 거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단타 추천 계속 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고 한 글자 남기세요. 자, 그러면 단타 추천을 드릴 거고, 자, 우리 구독자 소통방 누르실 분들은 제로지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영 뒤에 그럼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제가 단타 추천 드리는 거 꾸준하게 거래하시면서 일단 손맛을 좀 보세요. 자, 그러면서 시장 관련된 기사 뉴스, 제로지 관련된 실시간 기사 뉴스 제가 바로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우리가 조금 주목을 해야 되고, 확실하게는 시장이 지금 방향이 조금 안 잡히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저는 올라갈 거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부탁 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세요. 요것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도 큰 도움 되고 여러분들도 꾸준히 영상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로지 시작합니다. 네, 먼저 제가 오늘 추천드린 히포 프로토콜 보면은 요거 네 시간짜리거든요. 네 시간짜리 같은 경우에 요렇게 지금 라인 위로 쏙 올라와서 아침에 스타트를 바로 끊었습니다. 일단 지금 네 시간짜리가 확실하게 모양을 만들어줬고, 요거 제가 추천드리면서 오늘 칠십 원 부근에서는 무조건 매도하셔야 된다. 근데 이게 어디냐면 월봉에서 저항선이고 여기까지 가는 거, 그리고 이거를 돌파를 해야 이제 확실하게 추세 전환에 성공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 실패를 했습니다. 해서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히포 프로토콜의 칠십 원에 해당하는 라인까지 갔다가 내려왔고, 히포 프로토콜의 칠십 원이 어디냐? 자, 그럼 이제 월봉을 좀 봐야 되겠죠. 해서 여러분들이 큰 그림, 작은 그림 같이 보는 습관을 무조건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 시장이 휘둘리지 않고 쫓아가지 않고 일단 현재는 매도에 성공을 했고, 여러분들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월봉 보겠습니다.
네, 히포 프로토콜 월봉입니다. 자, 올해 들어서 지금 보면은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지 않고 계속 저항선 역할을 했죠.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간다라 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십구 점 팔이거든요. 해서 여기에서 일단은 칠십 원 부근에서 끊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수익 실현이 끝나긴 했습니다. 다만 확실하게 이 라인을 뚫어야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준비가 끝나는 건데 아직까지 돌파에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일단 또 조금 기다려야 돼요. 다만 제가 볼 때 대부분의 alt들이 지금 이 라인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 여기 위로 올라가고 있는 만큼 이 라인 위로 올라간다. 자, 오래 보세요. 라인 밑으로 쏙 들어왔죠. 그리고는 계속 이 라인보다 밑에서 놀았어요. 그럼 이 라인보다 위로 올라가면 무조건 매도인데 지금 이 라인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위로 뻗어갈 준비가 덜 됐지만 이 라인 위로 올라가면은 확실하게 이제 추세가 바뀌면서 상승으로 접어들 수 있고 대부분의 alt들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악의 경우에는 이십육 년도에 급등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대부분의 alt들이 비슷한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로지 이제 관련돼서 기사들을 볼 건데 사실 기사가 나오는 게 딱히 없어요. 헤드라인 보고 뭐 블로그 헤드라인 보고 이러면서 차트 분석을 할 건데 일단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지금 조급함을 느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조급함을 느끼면 이제 급등하는 코인들 쫓아 들어가서 오, 더 가겠지 할 수 있지만 이거 보통 지금 대부분 다 저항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급함을 느끼지 마시고 자리 괜찮은 코인들 찾아내서 이런 애들 공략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해 드릴 거고 숫자 영 뒤에 제로지라 써서 보낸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희망 잃을 상황은 아니에요. 포기할 상황도 아니고 좌절할 상황도 아닙니다. 다만 조급함을 조금 우리가 덜 느끼면서 확실하게 침착하게 대응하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침착하게만 대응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다만 고집 부릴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단타 대응하는 게 맞는 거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로지 관련 기사 보겠습니다. 네, 지금 코인니스에서 제로지라고 검색을 하면은 제로지 관련 기사들은 딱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장 이후에 사실상 별로 지금 시장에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거죠. 이게 이만 원도 훌쩍 넘어갔다가 지금 오천 원대까지 빠졌기 때문에 아마 영상 보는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실 겁니다. 그럼 내가 이거를 물타기를 과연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손절해야 말아야 되냐, 사실 요거 고민하실 텐데, 자, 신규 상장한 코인들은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평소에 오백만 원 들어간다고 하면은 그냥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들어가고, 그리고 손절을 마이너스 십 퍼센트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든 조금 손절을 잡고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지금 손절을 안 한 상태에서 들고 가버리면은 오랜 시간 동안 조금 물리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지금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조금 원칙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리는 것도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거래하시다 보면 제가 드리는 코인들의 타점의 공통점이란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진입하는 자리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매도하는 거 역시 지금 현재 추세가 확실하게 상승으로 돌아선 게 아니니까 조금 뭔가 저항선을 활용을 하는 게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블로그들 보겠습니다. 네, 대부분의 블로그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로지코인 이만 원 신화를 찍고 오천 원으로 추락했고 진짜 미래는 어디일까? 이런 내용들. 자, 지금 현재 블로그 역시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런 블로그도 어쩌면은 제로지 상장할 때 약간 홍보성의 기사들 글을 썼겠죠. 그러면서 지금 제로지 올라갈 때는 좋은 글 썼다가 빠지니까 또다시 조금 안 좋은 내용들 나오고 있는데, 일단 제로지 차트를 볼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 제발 조급함 느끼지 맙시다. 그리고 본인만의 원칙을 만듭시다. 요거는 타점 잡는 원칙 말하는 거예요. 요런 것들 제가 우리 소통방에 다 말씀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숫자 영, 제로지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네, 제로지 월봉입니다. 꼬리가 정말 길게 달려있죠. 조금 마음이 아파요. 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만 오천 원, 만 원, 지금 거의 오천 원까지 내려왔고, 사실은 지금 시장에서 제로지가 점점 아까 말씀드렸지만 뭔가 지금 거래대금이 안 나와요. 점점 약간 뒷전으로 밀려나가고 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솔직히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물타기 아직까지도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확실하게 위로 올라간다는 시그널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는 물타기 하시면 안 된다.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물린 분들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 주가 새롭게 생겨나고 있는데 일단 주봉 역시 이번 주는 조금 하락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라인을 지켜낸다면은 늦어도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N자 파동 만들면서 반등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주봉입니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제가 볼 때 순간적으로 오자가 깨지면서 사자까지도 한 번은 내려갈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 라인을 지켜낸다면 지금 라인이 사실 없긴 한데 조금 있으면 일봉에서도 이제 이평선이 생겨날 거예요. 그리고 네 시간짜리도 이평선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만약에 올라가려면 요런 모양이 돼야 돼요. 일단 오르고 나서 살짝 눌림받고 요렇게 가는 N자 파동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럼 N자 파동으로 올라가기 위한 조건이 뭐냐? 요거는 일봉을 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현재 일봉도 현재는 이평선이 없지만 이평선 조만간 생겨날 겁니다. 자, 이제 일봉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오늘로써 상장한 지 여덟 개째, 그리고 지금 요렇게 보면은 이 주차에 접어들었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캔들이 만들어지고 나면 시월 이일, 시월 일일 이맘때 되면 이제 첫 번째 이평선이 생겨날 거예요. 일단 확실하게 주가 올라가려면 이때 생겨나는 이평선 위로 딱 올라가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위로 쭉쭉 올라갈 수 있거든요. 다만 아직까지는 이평선이 없기 때문에, 특히나 일봉에서 이평선이 없는 만큼 지금 일봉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솔직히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색깔을 조금 활용해야 되는데, 요게 요런 모양으로 끝나고 오늘 만약에 올라갈 가능성도 없진 않거든요. 다만 주에서 조정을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것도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천 원 초반까지 내려왔고, 이게 순간적으로 사천 원대까지 내려간다라고 여러분들 당황 안 하시면 좋겠어요. 일단은 미리 예상을 하고 우리가 조금 맞아야 그래도 당황을 덜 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네 시간짜리를 볼 겁니다. 네, 현재 네 시간짜리는 이평선이 두 개가 있는데 잘 보시면은 지금 확실하게 파란 이평선도 제대로 돌파를 못했고 여기 위에는 초록색 라인도 돌파를 못한 상황에서 찌르다가 결국에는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확실하게는 이평선들이 일단 돌파가 나와야 돼요. 이게 언제 나오느냐가 관건이고 이번 주는 조금 요원할 수도 있지만 일단 요거를 지켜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제 일 일이나 이 일 되면 또 다른 이평선이 생겨날 거예요. 계획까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고 일단 위치가 바뀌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야 된다. 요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그 전까지 여러분들 물타기 하려고 마음먹었다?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다른 종목 추천드릴 테니까 일단 거래에서 여러분 수익을 좀 보시고 이제 제로지 물타기 할 자금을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 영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영 뒤에 제로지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